안녕하십니까. 이번 기업기술혁신 PBL2 통합성과공유회 발표를 맡게 된 13팀 팀장 박경용입니다. 지금부터 촉각 인터페이스가 구현된 펜 연구 개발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언택트 시대를 맞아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기술을 통한 소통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지만, 기존의 연구는 시각적인 부분에만 초점을 두어 상호 간의 소통의 단편적인 감각을 제공하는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그리하여 저희의 연구 목표는 실제 도구 텍스처 진동을 캡처 및 재현하고 정밀하게 제어된 진동이 특수 제작된 펜의 실제와 같이 느껴질 수 있도록 구현하는 것이었습니다. 저희가 진행하게 된 연구 패러다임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여러 질감들 중 센서를 통해 수집한 뒤 데이터들마다의 차이를 느끼기에 용이한 약 5가지의 질감들을 선정하였습니다. 첫 연구 단계에서는 햅틱 진동에 대하여 공부한 뒤 가속도 센서를 통해 질감 정보들을 수집하는 거였습니다. 그 이후 저희는 센서를 부착한 펜을 이용하여 그 질감들을 대상으로 데이터 수집을 진행하였고, 이를 추후 액추에이터에 재생시키기 위한 신호 처리 과정을 거친 후 피실험자들 대상으로 체험 부스를 진행해보는 것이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이번 연구를 진행하기 위해 저희 촉집게 팀의 팀 내 구성 및 역할입니다. 저희 팀원들은 신호 처리와 데이터 수집, 코드 작성, 콘텐츠 개발, 연구에 이용될 장비 제작으로 파트를 나누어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연구 방법입니다. 저희는 질감 데이터들을 얻기 위해 상용화 센서를 이용하여 가속도 값 수집에 초점을 맞추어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처음에 하드한 펜촉을 이용하여 질감을 긁어 가속도 값을 얻으려고 하였으나, 이에 따라 불필요한 노이즈가 끼는 것과 같은 문제점을 방지하기 위해 PBMS를 이용하여 펜촉을 특수 제작하여 연구에 이용하였습니다. 저희는 가속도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적합한 상용화 센서들을 탐색하였고, 이에 최적화된 EBIMU 센서를 채택하여 펜슬에다 장착을 하였습니다.
장착된 pencil을 이용하여 사전에 조사해 놓은 여러 종류의 질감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실험적 오차를 줄이기 위해 실험 매뉴얼을 만들어 각 질감들에 대해 동일한 조건 속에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오른쪽 가속도 데이터와 같이 yaw pitch roll 3축의 그래프가 나타나였고, 질감을 긁은 방향인 Z축이 다른 축들에 비해 가속도 변화 폭이 큰 것으로 보아 정상적으로 질감 정보를 측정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앞 과정을 통하여 질감 데이터를 수집하고 신호 처리를 위해 MATLAB으로 작성된 DFT321 코드를 구현하였습니다. DFT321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가속도는 3축 값으로 수집되는 반면에 사람은 그 3축을 느끼지 못할 뿐더러 액추에이터로 표현하기에 한 축으로 만드는 것이 용이합니다. 즉, 3축의 데이터를 특정한 수식을 통하여 한 축으로 변환해 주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질감을 통해 수집한 데이터들을 DFT321 과정을 거쳐 한 축으로 만든 결과값입니다. 이 변환된 값이 필터 과정을 거쳤지만 3축에서 나오는 raw한 데이터와 DFT 과정을 거친 one dimension의 데이터가 유사하여 하기 때문에 이를 따로 추출하였습니다. 이를 액추에이터 코일에 재생시키기 위해 하나의 축으로 축소된 데이터를 MATLAB을 통하여 음성 파일로 변환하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연구 결과물을 확인하기 위해 액추에이터 코일이 부착된 pencil에 음원 파일을 재생시켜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질감 정보들을 토대로 수집한 연구 데이터들을 매칭시켜 보았습니다. 이에 대한 원리는 음악이 나오고 있는 스피커에 우리가 손을 올릴 때 음원 파일의 소리에 대한 진동을 촉각을 통하여 느끼는 것과 유사합니다. 다음은 액추에이터를 통하여 질감 정보에 대한 프로토타입 시연 영상입니다.
저희는 연구를 진행하면서 햅틱 환경에 익숙해진 연구원들을 제외한 진동 정확도를 산출하기 위해 간접 체험 콘텐츠를 제작하였고, 이를 기반으로 교내 학생들을 대상으로 체험 부스를 마련하였습니다. 모집된 10명의 피실험자들에게 오로지 진동만 느낄 수 있도록 시각과 청각을 차단한 상태에서 랜덤으로 질감에 대한 음원 파일을 재생시켜 주었습니다. 총 60번의 테스트 결과 86.4%의 정확도로 피실험자들이 오로지 촉각으로만 여러 질감 정보를 맞힐 수 있었습니다. 아직 소량의 질감 데이터 수집 및 신호 처리에 남아있는 약간의 노이즈 제거가 추후에 더 이루어져야 하지만, 현재까지의 결과물을 토대로 초기에 설정해 놓은 연구 목표를 달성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연구에 참고한 문헌 리스트입니다. 이상으로 13팀 촉집게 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